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받을 수 있는 한 가지 이벤트 소식과 출석 체크 어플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리브메이트에서 한 이벤트고요. 어, 신규 가입을 하시면 스타벅스 쿠폰을 무료로 증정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대상은 리브메이트 최초 가입 회원이고요. 기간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하시는 방법은 리브메이트를 다운받아 주시고 어, 가입 완료 후에 어, 추천 정보 입력란에다가 리브메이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쿠폰 화면에서 기프티콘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점이 꼭 국민카드를 소지하고 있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이 점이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유의사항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선착순 제공으로 조기 종료될 수 있어요. 보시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지만 그 전에 종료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아직 리브메이트 가입 안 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앱테크는 무신사 출석 체크입니다. 예, 무신사 어플에 들어오시면 이런 메인 화면을 보실 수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 무신사는 다양한 의류 상품이나 운동화 그리고 신발 등을 구매할 수 있는 어플이네요. 맨 오른쪽 아래 S 부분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포인트라고 있는데요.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게 포인트고요. 밑에 보시면 여기 그 로그인 할 때마다 포인트가 백 포인트씩 쌓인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출석 체크인데요. 자동적으로 로그인만 하면 되기 때문에 간편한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일 포인트당 일 원이고요. 적립금이 근데 이제 오천 원 이상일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적립금으로 전환을 하셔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 천 점 이상 가능하고요. 그리고 잔여 포인트가 천 점 이상 돼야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출석 체크를 진행해 주시고 나서 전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고요. 그래서 이제 한 몇 달간 꾸준히 출석 체크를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무신사는 그리고 배송비를 따로 들지 않습니다. 네, 이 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의류 소비 지출 비용을 줄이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